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가 제28회 계양구민의 날을 기념하여 가을꽃 전시회를 오는 10월 한 달간 구청 남측광장에서 개최합니다. 가을꽃 전시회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지난 2년 동안 계양 꽃마루에서 축소하여 전시 운영되었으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됨에 따라 기존대로 구청사 남측광장에서 가을꽃을 감상할 수 있도록 배치됩니다. 구는 이번 전시회를 꿈을 향한 변화의 도시, 비상하는 계양을 주제로 꿈을 향해 비상하는 계양의 힘찬 날개짓을 국화 화단으로 연출할 계획이며 국화 및 초화류 15,000여 점과 국화 조형물 37점, 사진 찍는 곳 등을 설치하고 구청사 1층 로비에는 150여 점의 분재를 전시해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윤환 계양구청장은 계양을 찾는 분들이 가을꽃을 보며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전시회를 차질 없이 준비하겠다며 이번 전시회를 통해 구민 여러분들께도 일상의 근심을 잠시 내려놓고 편히 쉬며 힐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가 자매도시인 영월군을 초청해 지난 16일과 17일 박촌체육문화센터 등 계양구 일원에서 제6회 계양영월 생활체육교류전을 개최했습니다. 계양구와 영월군은 지난 2015년 자매결연을 체결한 이후 매년 생활체육 교류전을 펼쳐왔으나 지난 2020년 코로나19 사태로 중단됐다가 3년 만에 재개됐는데요. 첫날 환영식에는 윤환 계양구청장과 최명서 영월군수를 비롯한 양지역 체육회장, 지역의회 의장, 각 체육회 임원 및 선수 등 200여 명이 참석하여 기관 간 생활체육 교류 확대와 우호협력 등 공동발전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17일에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탁구, 족구, 배드민턴, 게이트볼 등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종목별 친선 경기를 통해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윤환 계양구청장은 코로나로 인해 3년간 중단되었던 대회를 올해 다시 개최하면서 우리 구와 영월군의 우애는 더욱 확고해졌다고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양 도시 간의 교류전을 더욱 발전시켜 계양구민과 영월구민 모두가 서로 아끼고 화합하는 진정한 우애 도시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 인재양성교육재단이 지역의 미래인재 양성을 위해 2022년 하반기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자는 공고일 기준 계양구에 1년 이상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학생 또는 학부모인데요. 이번 하반기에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학업우수 및 드림 장학생과 초중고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특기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모집 공고는 오는 19일부터 계양구 인재양성교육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신청 서류는 오는 10월 4일부터 10월 7일까지 이메일 또는 등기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선발 결과는 11월 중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